어, 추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긴서티비의 긴서긴서 박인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뵙죠. 저 오늘은 어디 갈까요? 일단 노래 선곡 너무 멋쟁이고요. 네, 오늘은 백패킹 성지라고 불리는 전라남도 여수의 개도로 갑니다. 개도는 막걸리가 좀 유명한데 선착장에 사람이 별로 없죠. 다음날 비가 온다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안 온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쉬야를 한번 하고 안녕. 배를 타러 이동합니다. 어, 섹시. 여러분, 이 날씨가 어떻게 비올 날씨인가요? 뭐 쾌청, 청명 그 자체 아닌가요? 파란색 너무 맑잖아. 배에 근데 사람이 이렇게 없어요. 이 강아지만 있어. 너무 귀여워. 얼마나 사람을 잘 따르든지. 이름이 호두였던가? 아무튼 완전 짱 귀여운 강아지. 안녕. 아, 귀여워. 어이구 이뻐. 바다를 구경을 하시죠. 오늘 제가 피디를 한 명 섭외를 했습니다.
개도로 들어갑니다. 배에 사람이 없습니다. 개도에도 사람이 없길.
유유자적 바람을 느껴봅니다. 어머, 벌써 개도 도착했네요. 한 삼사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아이고 뛰어가네. 아이 기분 좋아.
근데?
안녕.
가까이 오지 말고. 어, 네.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가지고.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섬에 왔으니까 회는 먹어야지.
없어요. 회를 사갈까? 응. 일단은 목마른 게 한 잔 먹고 시작하세요.
빨리 따주세요. 저쪽에 우리 해수욕장 쪽으로 가면은 식당도 없고 슈퍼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서 사기는 사는데 그 말이 참말인가 아닌가는 시간이 지나보면 알 수 있겠지. 한 잔이요. 짠!
음, 음, 음.
어, 맛있겠다. 어, 시원하겠다.
이모 막걸리는 얼마예요?
삼천 원.
구수한 전라도 사투리입니다.
섬에 들어오면 자연산 먹어야지.
예.
이거는 뭐 하는 데 쓰는 거예요?
요거 장어 잡는 거. 해무침을 해도 자연산 해무침을 해도 요것만 찍어 설거지 안 했으니까.
예.
<laughs>
이모가 농사지다고 해줄게. 그러니까 우리 얘를 섬으로 오면 다 자연산을 먹어야지.
그러죠.
우리 이모는 자연산을 너무 다 강조해. 와, 눈앞에서 이렇게 회 써는 거 처음 보는데 진짜 맛있겠더라고요. 광어였나 숭어였나 그거랑 요거는 세꼬시 요렇게 썰어가지고 예쁘게 담아주셨고, 고양이 안녕.
그런 게 얼마나 예쁘면 이럴까.
그러니까.
진짜 예뻐.
이모 초장이랑도 있는가요?
예쁘대요.
어, 다 듬뿍 넣었어요.
마늘을 듬뿍 넣어달라고 했거든요. 참기름도 이렇게 뿌려주시고.
농사짓는 참기름.
예.
깨 넣어야지, 깨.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아따 맛있겠다. 이게 찐이야.
예. 음, 이건
요거 돈으로 치면 오만 원짜리.
어르신들은 꼭 요런 말씀을 하셔.
진짜 맛있겠네.
우리 학생들이 이쁜 게 나가 잘해줘요.
안 이뻤으면 어쩔 뻔했어.
아가씨들이 이제 선전 많이 해. 배 내리면 애 오른쪽 쪽으로 가면 만나식당 자연산 오리지널 자연산.
오른쪽.
가다 보면 산거리가 있어요. 그러면 요리 가는 길이 있고 빼뚱이 올라간다고 요리 요리가.
에, 에.
응, 그래갖고 그 동네 안으로 가면 수.
아무튼 이 알 수 없는 설명을 듣고 저희는 청석포 해수욕장으로 출발을 해봅니다. 회를 들고요.
회도 샀겠다. 인자 박지로 출발. 여기는 우리 피디님.
Hi.
여기 사진 한번 갖고 갈까? 여기 아까 간지인데?
제시 언니.
아이 찰칵 찰칵.
가방 요 뒤에 든 거 요 파란 거 뭐예요?
약이요.
근데 진짜 옆에 약초 캐는 할머니가 있었어.
바다는 언제 나오는 것이냐고?
가다 보면 길이 있지.
뭔 소만 있고. 네, 소뿐이 없어.
개도가 생각했던 것보다 섬이 진짜 커서요. 마을버스도 다니고 뭐 소도 있더라고요.
저 친구는 아이스박스를 들더니만은 급격하게 걸음이 느려졌네요.
무슨 섬에.
피디를 한다더만 핸드폰이 이미 내 가방에다 쑤셔 박아 넣어불고 빨리 바다가 쫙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들리세요? 한 번 더! 고라니? 내리막길이래요.
안녕.
원래 이런 것은 피디가 하는 거 아니야?
아쉬운 사람이 해야지.
온다.
무시.
오! 정말 최, 최, 최고의
박미경 버전 다 아시죠?
저희 개도 청석포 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
저희 또 긴서티비 채널 구독자님들 연령층이 사십 대 이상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취향을 좀 고려해서, 아, 사실 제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어, 이렇게 롱테이크로 풍경 영상을 좀 길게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오예, 오예.
박지로 올라갑니다.
짜잔.
사람 완전 없죠. 전세캠이었어요. 네, 구독자님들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사랑합니다. 롱테이크 롱테이크. 네, 이제 슬슬 집 지을 준비를 합니다. 중간에 맥주도 한 잔 마셔주고요. 완성! 네, 요것은 이제 만나식당의 그 자연산 오리지널 자연산 고것회.
야, 작살, 작살. 장난 아니야.
그리고 의자가 하나여서 미안하다 친구야. 치카 <laughs> 엉덩이 아팠을 것인디. 개도 막걸리 하고요. 또 참이슬이랑 아까 샀던 회, 그리고 요 양념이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이제 먹어봐야죠.
한 잔 받아봤어? 오느라 고생했네, 아가씨.
You welcome.
막걸리 줬어.
에?
짠 한번 조져볼 테야. 짠.
아. 오, 한 잔 더.
도란도란 사이가 아주 좋죠. 이 친구는 지금 퇴사하고 놀고 있어요. 아주 인류의 삶을 살고 있다고 할 수가 있지.
서울에 딱 이렇게 올려주면은
아, 맛있겠다. 막걸리 한잔하고 쌈 이렇게 큰 쌈 싸가지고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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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아, 또 먹고 싶네. 해가 슬슬 넘어가네요.
혼자 알아.
배고프다.
고추도 좀 넣을까?
응. 아니요.
나는 맨날 가위를 안 챙겨. 그래서 신체 부위를 좀 활용하는 편이에요. 뭐 어쩔 것이에요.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때워야 돼. 이렇게 완성된 라면을 먹어봅니다. 후루룩 후루룩 후루룩. 음, 맛있어.
맛있어? 싫어.
대파를 권했더니 친구는 안 먹네요. 더러운가 봐. 김치 빼놓을 수 없지. 나 또 김치 귀신이잖아. 친구가 좋아했던 쫀디기. 아, 감성충들.
너를 브레이크 어웨이. 사랑 찾아가라. 뭐 이런 노래를 트냐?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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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say good. 내가 둔둔둔둔 뿌지 뿌지 빠세 뿌지.
안길 때 제목 정답 애모? 땡. 정답 애상? 땡. 정답 비련? 땡. 열정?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정답.
빨리 삼.
시련?
땡.
정답! 애원!
땡. 한 번 남았다.
정답 파란! 정답! 밤 열 시. 저희 취침이요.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심상치 않은 소리. 흥. 글제? 비바람이 빠질 수가 없지.
어, 추워.
얼마나 춥던지.
너 얼굴에 모기 물렸나? 얼굴 긁었어? 언제 치우지? 말이 좀 못하네.
사람이 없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어요. 사람들이 참 똑똑하단 말이야. 아, 이거 텐트 날아가는 영상 진짜 구독자 백만 각이었는데 진짜 아쉽네요, 이거 진짜. 추워서 늦장 부리다가 지금 배 시간 늦어가지고 다급해졌습니다. 재빠르게 가요. 오, 그러다 저기 차 한 대 보이죠?
저 차를 무조건 타고 가야겠어.
아니 무슨 카카오 택시 불렀냐고. 뛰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저 뒤에 좀 실어주시면 안 돼요? 오늘 진짜 복 받으실 거예요, 정말.
짐 넣고 탑승 완료.
위험해.
따봉. 막상 또 차로 가려니까 선착장 가까워서 덕분에 개도 구경 실컷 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또 늦어가지고 배, 배에서 뭐라 뭐라 하네요.
갑니다.
설상가상으로 또 문도 고장났어.
우리 갇힌 거야? 아이고.
후다닥 후다닥. 아이 죄송합니다. 배낭 두 개 매기 스킬.
고맙습니다.
어, 나 진짜 완전 멋진 여자.
네.
나 긴서티비야.
간다, 간다, 뿅 간다. 탔다. 저희 이제 육지로 갑니다.
네, 아리랑 나오면 영상 끝나가는 거 아시죠? 백패킹 성지, 진짜 백패킹 hot place인 여수 개도를 그것도 전세캠으로 다녀오다니 진짜 완전히 행복한 일박 이일이었고요. 영상을 보신 여러분도 즐거우셨다면 저는 진짜 더 완전히 해피. 거기다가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신다면 나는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완전히 행복해버리잖아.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하고 재밌게 돌아올 거고요. 지금까지 저는 긴서티비의 긴서긴서 박인서였습니다. 안녕!